큰데 영보다 큰데 일은 안 돼요. 일이 안 됩니다. 아셨죠? 예. 그렇다면 x 마삼이, 아, 마이가 영보다 크지요. 그래서 x는 이보다 크다가 정답이고요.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가 영보다 크죠. x의 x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죠. x는 영과 삼 사이가 되겠죠.
네, 갑자기 너무 심해졌어요.
예, 저거 밀어내는 것 때문에. 얘는 일이면 안 되죠. 오보, 아, 영보다 커야지. 그래서 x는 육이 아니지. x는 오보다 커야지. 그래서 x는 오보다는 크고 육보다는 작고 육보다는 크고, 그래서 요게 다 조건이 되겠죠. 자, x 마 일은 영보다 크고 x 마 일은 일이 아니고 오 마이너스 x는 영보다 크고 x는 오보다 작고, 그래서 일, 이, 삼 얘를 다 만족해야 돼서 어, 세 개가 다 만족되는 건 에, 뭐예요? x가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고 이보다 크고 오보다 작고, 그래서 요게 다 답이 되겠죠? 됐어요? 구간 구간 나눠서 저거 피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 수직선 위에 그려서 차분하게 쓰시면 돼요.